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 스터디입니다. 4월 15일 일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이 많이 가네요. 팔려고 하는 아파트가 안 팔리면 이 거래량이 많이 위축되었을 때 이것 때문에 정신과를 방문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셨죠. 굉장히 힘든 시기들을 지나오고 또 일부 가격이 반등이 되었지만 고점에 잡으신 분들은 아직까지 원래 자리까지 가기에는 너무나 먼 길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선진입, 요즘에 많이 조급증을 느끼는 분이 또 생기고 있어요. 너무 앞서가지 마라. 야 이놈아, 모난돌이 정 만든다 계란으로 바위치기다. 너무 앞서가지 마라 라는 말씀 살짝 드리면서 이것은 무엇인고 하니 21년도 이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혼자 심심풀이로 틈날 때마다 글을 씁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례들을 모읍니다. 그리고 앞에 일어날 일들을 예측하고자 합니다. 지금은 차트 나부랭이나 바라보면서 미세한 변화를 포착하려고 하지만 더 큰 모습을 그려보기도 할 때가 있었습니다. 민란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쭉 써나오고 있었어요. 조선시대 노비 비율 70%. 뭐 이런 저런 이야기가 많이 있죠. 사람들이 이런 높은 비율을 자극적으로 제시하고 공분하는 이유는 뭘까? 막연히 생각해보니 서민이라 불리는 개개인이 느끼는 삶이 노비의 삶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데 그 기원이 있는 것이 아닐까부터 시작해서 내용이 줄줄이 줄줄이 이어지는데요. 이게 21년 3월달 부동산이 한상 정점에 이르르고 막 그러던 무렵들이었죠. 그때 이 바램은 이렇게 민란이란 주제로 글을 계속 써나갔던 그 이유는 벼락거지 2030 영끌 주택구입 새로운 신조어가 생겨나고 새로운 세태가 생겨났다. 결국 무언가에 쫓기듯 집을 구매한 이들은 30년 40년 빚의 족쇄를 찰 수밖에 없다. 외부의 탓으로 돌리기에 앞서서 내부의 문제, 그 가운데 부동산 문제에 대한 답을 찾음으로써 현대인이 노비가 되지 않는 길을 찾아가길 바라면서 글을 시작한다고 한다. 뭐 좀 거창해 보이지 않나요? 그럼 수많은 사례가 등장합니다. 코로나 대유행이 멈췄다. 아파트 거래가 멈췄다. 집값 상승이 멈췄다. 그리고 등장인물의 삶이 멈췄다. 이렇게 줄줄이 시작합니다. 이게 페이지 수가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페이지 수가 A4 용지 34쪽, 원고지 260장. 뭐 그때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사례들을 저는 글로 모으는 대신 영상으로 남기게 되었죠. 그러면서 야, 어느 게 더 재미있는 작업이었을까라고 생각해보면 그 우위를 가늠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부분. 저 혼자만의 세계에서 빠져서 이 글을 쓰는 것보다 그래도 일부 소통할 수 있는 이 공간. 근데 요즘에 이 2021년도에 쓰다가 만 이 글을 가지고 온 이유는 부동산 시장이 너무 심심해졌어요.
대구는 마이너스 30%의 고정, 부산도 대략 마이너스 30%의 고정, 뭐 키 맞추기 단계에 들어간 그런 느낌. 21년도에 이 뱅크런이라는 것을 가지고 왔어요. 이때 한창 뭐 디지털 뱅크런, 이런 것들에 관한 그 전에 자료들을 모아봤죠. 그 2023년 언젠가요? 3월 달에 터졌나요? 실리콘밸리 뱅크. 네, 이거 터져 나오기 전에 제가 밀란 이 뱅크런을 이 글을 쓰는 가운데 가지고 왔던 이유는 무엇이냐 하니, 동학농민운동, 혁명, 아무튼 뭐 게틀링 소총의 기관총에 의해서 무참히 무너져 나가는 그 모습. 야, 이게 힘이라는 것이 이게 장난이 아니구나. 과거처럼 뭐 죽창 들고 뭐 일어나는 이런 중국의 수많은 그런 사례들도 찾아보곤 했는데요. 야, 현대인들은 힘이 없다. 그러면 무엇이냐? 금융에 대응할 수 있는, 대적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은 무엇이냐? 금융 시스템을 무너뜨리는 것. 이런 생각을 하면서 뭐 소설이죠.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집결하는 모습으로 뭐 이렇게 다뤄보려고 했었는데, 아무튼 이 뱅크런이라는 것을 가지고 와서 봤을 때 가장 큰 피해자는 누구냐 하니까 은행도 망하지만 개인도 망하는 이 아이러니한 이 구조에 대해서도 생각해보고 온갖 것들을 다 생각해봅니다. 재미있습니다. 재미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너무 부동산 너무 재미없어요. 이 변동성이 있어야지 이 방송 시청하는 분들 재미, 뭐 이 수많은 사람이 돈과 이런 것들이 오고 가는 와중에 재미라고 말하기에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네요. 그 수많은 변동성이 일어나는 부분, 그 부분들이 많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이제 좀 지긋지긋하다 이런 느낌이 들지도 모르겠어요. 저 또한 야, 좀 지긋지긋하다. 그래도 그 가운데 뭔가 변화를 조금이라도 발견해보고자 오늘도 또 영상을 또 찍게 되네요. 조금 영상이 띄엄띄엄 올라오면은 변동성이 많이 없구나. 뭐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계속됩니다. 영상 제작은 계속됩니다. 분양권 매도 물량 70건 정도 늘어났어요. 빨간색과 파란색의 크로스, 22년의 매도 물량과 23년의 매도 물량의 크로스. 이 크로스가 일어났던 배경에는 전매 제한 해제. 이것이 과연 부동산 거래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것인가? 아니면 오히려 기존에 있던 물량들까지 끄집어내서 시장의 불안을 야기할 것인가? 어느 쪽에 더 가깝다고 보시나요? 저는 오히려 후자, 오히려 매물의 증가, 매물의 압박이 더 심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거래 활성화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거래도 늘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전주에는 매물이 90개 늘어났고요. 전매 해제되면서 이번에는 73개. 네, 이렇게 매물이 늘어나고 있고, 그동안 매물이 없었던 동네에도 뭐 한두 건씩, 여기 해운대구 반여동 같은 경우에는 0이었다가 전매 해제되면서 분양권 매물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도 눈에 띄더라고요.
부산의 매수 심리 파란색, 이렇게 급격한 다이내믹한 요런 변화들이 있으면은 이 영상을 시청하는 분들이 조금 더 흥미롭게 바라볼 수 있을 텐데 밋밋해요. 밋밋해요. 매수 심리 살아나지 않아요. 거래량이 그나마 근래에 볼만한 포인트고 매도 물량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는 거. 전주 대비 늘고 또 다음 주도 늘어나고 계속해서 늘어나는 흐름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 제가 몇몇 사람들 글 쓰는 거 새롭게 등장해서 부동산 커뮤니티 뭐 실전이나 이런 것들 글 쓰는 것들을 이렇게 살피고 추적하다 보면 특정 동네를 띄우고 했던 사람 어느 순간 매물을 내놓더라. 그렇게 좋다고 홍보를 하면서 매물을 내놓더라. 시장 분위기가 살아난다고 사람들은 이야기하고 호가가 일부 올라가는 이 현상, 그리고 실거래가도 일부 올라가는 이 상황 속에서 더 떠들어대는 이유는 무엇일까? 님을 위해서. 자, 전세 물량 <clears throat> 15,000건 수준까지 줄어들어 있는 상태. 월세 물량도 연초 대비 계속 줄어듭니다. 임대 물량 연초에 3만 건이던 것이 지금 25,700건, 25,700건. 거래량 98건 중에 신고가는 2건이 있었고요. 2,200건이 넘어섰어요. 예측했을 때는 2,000건 수준에서 머무를 것이다 라고 계속 살펴봤었는데, 특례 플러스 어제 제목에, 영상 제목에 기준금리 2.5%라고 적었어요. 실질적으로 3.5%죠. 체감은 2.5%처럼 느껴져요. 은행이 예대 마진을 요거밖에 안 먹는데요. 0.3%밖에 안 먹는데요. 직원들 월급은 뭘로 줍니까? 기존에 대출해놓은 사람들 돈 지금 수북하게 갖고 있죠. 어쨌든 금리가 정점 느낌은 아니죠. 미국이 또 올릴 것 같아요. 보니까 0.25%라도 올릴 것 같은 분위기로 계속 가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혹시라도 올리게 된다면 왜 못 올리냐, 올리면 되지라고 하지만 지금도 3.5% 이 금리도 지금 감당 못 해냅니다. 이 천문학적으로 늘어난 빚 때문에 감당을 못 해내요. 어떻게든지 내리려고 하는데 내린다고 시장에 즉각적인 반응이 올 거라고 생각해 봤을 때 3.5%에서 혹여나 한번 내린다, 연말쯤에 가서 한번 내린다, 저는 연말도 안 내릴 것 같아요. 혹시 내년 초쯤에 한번 내린다, 3.25로 내린다고 한들 이미 기준금리가 이 기준이 되지 못하는 이 모습 2.5%인데요. 자, 거래량 2200건 수준까지 지금 올라와 있고요. 이번 달이 마무리되면 3월의 거래량은 한 2400건 정도로 마무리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거래량이 적을 때 대비해서 거래량이 얼마나 많이 늘었나요? 거래량 1000건 수준이던 것이 2000건을 훌쩍 넘어가는 이 상황에서 매수 심리는, 매수 우위지수는 살아나고 있지 못하더라. 왜? 매물이 계속 늘어나니까.
거래가 늘어나는 속도보다 매물이 늘어나는 속도가 더 빨라요. 그래서 혹자는 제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서 지금이 팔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못 파는 사람은 정말 환장하거든요. 못 사는 사람은 지난 시절에 환장했었죠. 이미 이제 뭐 내성이 생겼다고 해야 될까? 아니면 아직까지 그 공포심이 남아있어서 조급하게 서두르시는 분들 여전히 계속 있는 것 같아요. 그 조급하게 서두르는 사람들의 이 자금 상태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1억 가지고 5억짜리 집을 살려고 하고 2억 가지고 5억짜리 집을 살려고 하고 조급한 마음은 알겠어요. 조급한 마음은 알겠어요. 근데 시장은 늘 기회를 주는 것 같아요. 자, 요거 4월달 거래량 파란색 부분도 추가했고요. 끝난 거래대금, 시장 분위기 살아날 때 노란색 부분 보시면 이 치솟아야 돼요. 치솟습니다. 근데 그런 분위기까지는 아니에요. 앞으로는 좋다고 이야기하고 뒤로는 매물을 내놓는 것이 지금 시장의 분위기인 것 같아요. 오늘 1일 실거래 가격 가지고 오지 않았어요. 마이너스 30에 거의 고정되는 모습, 너무나 지루하고 영상이 계속 길어지기 때문에 필요할 때 또 한 번씩 가지고 올게요. 거래량 3,000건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2,400건. 여기서 만약에 거래가 또다시 줄어드는 형국, 당장 4월로 가면 거래가 조금 줄어들잖아요. 왜? 사고는 싶어요. 근데 가격이 반등을 해놓고 보니까 그렇게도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아요. 30% 40% 막 떨어져 있을 때 엄청 매력적으로 보였던 것이 매력이 반감하는 현상 속에서 거래에 동참하는 사람 숫자가 혹여나 줄어든다면 할 수 있는 기회? 모르겠어요. 또 내년 총선까지 지금 거의 1년 가까운 시간이 남은 것 같은데요. 그 사이에 또 뭔가 나오겠지. 근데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좋다면 나올 게 없겠죠. 그러면 정치권에서 이 표를 얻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라고 생각해 봤을 때 부동산에서 득실이 없다. 좀 더 떨어뜨려 놓고 뭔가 또 부양책을 내놓고 <laughs> 이런 느낌? 아무래도 경상도 지방에 있다 보니까 이 보수와 진보 뭐 여기 관련해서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집값을 올리는 정책을 내놓는 보수가 좋다라는 이야기. 집값 부양책을 내놓으니까 고맙다. 집 가진 사람 입장, 가진 사람의 입장에서는 보수가 당연해요. 보수가 당연해요. 집값 부양책을 내놓는 게 너무나 고맙다. 난 그래서 무조건 보수가 좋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따지고 보면 보수 정권 들어서 집값이 폭락했어요. 이거 뭐 병 주고 약 주고입니까? 병 주고 약 주고예요. 진보 정권이 들어섰을 때도 이 상관없어요. 전부 다. 이 서민의 상관은 좀 무관하고 동떨어진 듯한 느낌. 3억 미만 비중이 이렇게 치솟는 현상이 대구에서 먼저 보였었거든요. 그래서 부산도 이 현상이 나타날 것이다. 싼 아파트들, 오래된 아파트들 누군가는 필요해서 사겠지만 누구는 정리하는 사람들도 있는 그런 모습 속에서 3억 미만 비중이 다시 치솟는 현상이 대구에서 먼저 나타났었고 부산이 그 뒤를 따라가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6억 이상 아파트 비중도 올라갔다가 다시 조금 꺾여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이 비중이 계속 치솟는다? 그 쉽지 않아 보이죠. 분양권 거래량은 많아요. 15건. 그나마 전매 해제되면서 그런 느낌. 자, 5억 이상과 5억 이하로 주로 나눠봅니다. 서민들한테 이 5억이라는 돈이 얼마나 큰 돈인데. 그 다음에 이것도 온전한 자기 돈이 5억이 아니고 1억 가지고 4억 대출 내고 1억 가지고 3억, 2억 가지고 3억 대출 내고 이런 식의 움직임이니까. 이런 식으로 대출을 많이 냈던 것이 지난 수년간에 걸쳐서 있어왔던 일들이죠. 뭐 5억짜리 뭐 분양 받으려면 내 돈 0이어도 가능한 그런 시절이었잖아요. 신용대출 5천 땡기고 빚 조금씩 갚아 나가다 보면 집값은 막 7억 8억이 되어 있고 전세입자만 구해도 내 돈 한 푼 없이 물건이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시절. 이미 돈 땡길 사람 너무 많이 땡겼어요. 이제 대출 안 낸 사람들도 대출 내라고 신규 대출자들에게만 아주 특별한 혜택을 주고 있죠. 아주 특별한 혜택을. 그 사람들 또 사고 나면 이 지금 거래량 늘어나는 이 시장 분위기에서 그 사람들이 동참해서 사고 나면 그 다음은 누가 사나요? 그 다음은 누가 사줄까요? 전세 거래량 줄어드는 그런 모습들 흐름 보시고요. 전세 거래량이 그나마 조금 연초에 조금 상황이 나왔었는데 이것도 지금 계속 크로스되면서 꺾여 나가죠. 지금 2020년 선도 곧 있으면 다시 한번 재차 무너집니다. 작년 말에 무너졌던 현상이 있었고요. 올해 또 이 저가격, 작년에는 2억 5천대의 가격이 무너졌었다면 이제 2억 2천대의 가격도 무너집니다. 시간이 더 지나고 혹여라도 미국이 이제 한 20여일 앞으로 다가왔는데 금리를 올리게 된다면 우리 시장 금리는 먼저 반응할 거예요. 먼저 반응하면 전세자금 대출금리나 주담대 금리도 올라갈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 움직임 어떻게 되실지 이런 흐름을 주로 살펴보는 그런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4억 이상 전세거래 비중도 반등하죠. 요 금리하고 아주 너무나도 밀접합니다. 21년 말부터 시작해서 금리 인상 시작되었을 때부터 이 뭔가가 꺾이기 시작하고 꺾이기 시작하고 정말 지금 찐으로 이제 금리가 정말 정점을 찍었다. 언론에서 떠들어대는 것처럼 금리가 정말 정점을 찍었다 하면은 얘가 다시 치솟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나요? 금리 정점 찍었다고 보시나요? 내일 당장 금리가 내려갈 걸로 보여지시나요? 네, 뒷부분들 네, 여기까지 준비한 내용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